네, 안녕하십니까. 강한투자클럽 윤시영 주식운용팀장입니다. 금요일 마감 브리핑 좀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현대백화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현대백화점은 최근에 이제 기관 외국인 동반 매도 물량이 계속 반복적으로 출회되면서 주가가 팔만 구천오백 원까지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. 우선 뭐 일단 지금 최근에 면세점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하는 거에 비해서 아직 면세점 이슈가 정확하게 어, 이슈화되지 않는 이제 그 터널의 마지막 구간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오늘 연기금도 매도가 계속 나왔고요. 어, 향후 흐름은 어, 일단 일시적으로 좀 투매가 좀 나왔다가 또 추가적으로 좀 하락할 수 있는 어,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저점이, 저점이 계속 음, 유지는 되고 있는데 구만 원이 오늘 좀 붕괴됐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좀 투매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십만 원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십만 원이라는 이 저항선이 좀 큰, 의미가 큰 게 십만 원이 예, 이렇게 상향 한번 돌파되고 나서 여기를 지지받다가 다시 하락 붕괴되고 나서 이 저항선이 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일 수 있는데, 일단은 뭐 흐름상으로는 계속 좀 당분간은 조금 조정이 계속 좀 나오지 않나 좀 생각이 드네요. 이때도 보시면 이 십만 원이 저항선이 되어서 네, 이때도 십만 원이 저항이 되어서 좀 돌파가 안 되다가 돌파 이후 다시 여기서 십만 원이 붕괴되고 주가가 좀 하락한 거, 좀 이번에도 좀 비슷한 구간 이 정도까지 구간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야스 같은 경우도 오늘 의외로 오늘 조금 기관 쪽에서 매물이 좀 나온 것 같은데 투신 오늘 강하게 좀 돌파를 해 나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상황인데, 아무래도 지금 바로 한 번에 가기보다는 조금 시간적으로 조정을 좀 주면서 어, 수급적으로 좀 흔들면서 한 번씩 흔들면서 이 구간을 돌파해 나가지 않을까, 돌파해 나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인트론바이오는 뭐 일단 현재 크게 무리 없이 좀 이 구간에서 좀 반복적으로 흐름을 좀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장중에 호가창을 보면 뭐 큰 무리 없이 종가상으로도 외국인 자금이 좀 들어오면서 계속 좀 유지가 되는, 예, 외국인 자금이 좀 들어왔죠. 네, 투신 뭐 그, 그렇게 매도는 없었고 외국인 매수 매수가 좀 많았던 것 같네요. 최근에 계속 외국인 쪽 자금에서 어, 순매수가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인트론바이오도 양호하고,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오늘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네요. 예, 상승을 하다가 상승했던 부분이 다 반납이 되었고, 네, 뭐 흐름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일단 뭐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린 이 구간, 이 구간 정도 와주길 좀 기다리고, 셀트리온은 음, 그래도, 그래도 다행인 거는 외국인 수급으로 인해서 이십구만 원에서 갭, 어, 장 열리자마자 일목균형표가 붕괴됐음에도 불구하고, 어, 주가를 좀 끌어올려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은 뭐 아직은 이제 일목균형표 오늘 못 나왔네요. 또 나왔다가 여기서 좀 다시 밀리는 그런 모습이고요. 셀트리온 일단 헬스케어 삼총사는 좀 계속 좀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되겠고, 어, 좀 정리를 하자면 현대백화점은 일시적으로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 왔다. 그 다음에 야스는 이제 일, 한 번에 바로 돌파가 나오기보다는 조금 조정받다가 좀 돌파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, 인트론바이오는 여기서 조금 언제 눈치를 보고 있다. 아래 위로 어디로 갈지 지금 좀 눈치를 좀 보고 있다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. 네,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 오늘은, 음, 마감 브리핑을 이렇게 마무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래요?